네, 네이처셀, 네, 잘 타고 올라가고 있죠. 네이처셀은 과거에도 맥점에서 영상을 계속 꾸준하게 찍어드렸던, 네, 한 번씩 찍어드렸죠. 맥점마다. 그러고 나서 결국에는 이제 이런 식으로 좋은 이슈와 동시에 강력한 힘과 거래량으로 돌파를 하면서 바닥부터 엄청나게 올라갔습니다. 거의 뭐 3배 가까이 올라갔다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. 그래서 지금 일단 한 번 더 개미를 털고 이제도 보시면 이러한 패턴이 나왔죠. 윗꼬리 음봉이 나오면서 강력한 음봉, 거래량도 엄청났죠. 890만 주의 거래량이 터지면서 하한가까지 보냈다가 살짝 올라오는 그러한 모양을 만들었다가 바로 그냥 갭상승으로 7% 갭상승으로 11월 4일 날 급등을 시키면서 상한가로 마무리를 하면서 정말로 완전한 개미털기였다고 볼 수가 있죠. 마찬가지죠. 똑같은 캔들이 나왔습니다. 이때 11월 22일 날 거의 뭐 24% 하락을 하고 살짝 들어 올리면서 다음날 또 갭상승이 나오면서 21% 똑같죠. 패턴이 똑같으면서 근데 다른 거는 이제 여기서 돌파를 한 번에 하지 못하고 지금은 이런 식으로 내려앉았다가 다시 이런 식으로 기어 올라오고 있는 패턴을 만들어내고 있습니다. 시간에 살짝 빠졌기 때문에 살짝 빠졌죠. 1.3% 빠졌고요. 거래량도 26,000주. 그래서 살짝 조정이 나왔다가 올라갈 수도 있는 그러한 흐름이 나올 수가 있습니다. 외국인들 수급이 뭐 그렇게 뭐 좋은 것도 아니지만 나쁜 것도 아니고요. 기관들은 꾸준하게 매수를 하고 있습니다. 네, 분봉의 흐름 봤을 때 너무 의미가 있습니다. 자, 10분봉 봤을 때 정말로 지금 좋은 자리라고 할 수가 있겠고요. 자, 추세를 한번 그어보면 이런 식으로 그어보죠. 그러면 이런 식으로 살짝 내려왔다가, 그죠? 22,000원 살짝 이탈을 시켰다가 올라갈 수 있는 가능성이 있습니다. 그래서 이 추세를 지켜주는지가 중요하고, 추세를 지키지 못한다면 2만원대까지도 내려갈 수 있다는 거 충격파 대비를 하셔야 되겠습니다. 흐름상으로는 좋아요. 너무 좋습니다. 살짝 내려왔다가 올라갈 수도 있는, 정말로 돌파를 하게 되면은 상한가도 바로 나올 수 있는 그러한 좋은 자리이기 때문에, 그리고 여기 라인 이렇게 추세를 그어봤을 때 충분히 상한가도 갈 수 있는 흐름이 나올 수가 있다. 그리고 들어온 물, 그리고 여기서 이런 식으로 개미를 털고 이 라인을 지켜주고 있고 5일선을 다시 재돌파했다. 그리고 11선을 돌파했을 때, 그리고 그게 바로 아까 말씀드렸던 저항대를 뚫은 그러한 자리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. 그래서 11선과 5일선 그리고 저항대를 뚫어낸다면 충분히 전고점도 넘길 수 있는, 전고점이 27,000원이죠. 상한가 여기서 보내게 된다면은 거의 뭐 3만원까지 올라가는 겁니다. 그래서 지금 기대를 해봐도 좋을 것 같습니다. 하지만 아까 말씀드렸듯이 일봉상 이 추세와 아까 분봉상 이 추세 지켜주지 못한다면 2만원까지도 충분히 내려갈 수 있는 그러한 흐름이 나올 수 있겠고, 여기 이탈한다면 그 다음 지지선은 25,000원대, 26,000원대이기 때문에 정말로 큰 폭으로 조정이 나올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이 추세선을 반드시 명심하시고 기억을 하셔야 되겠습니다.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감사합니다.
분석 영상 밑에 링크가 있습니다. 클릭하시면 소림사 대장주 단타 리딩방 리딩 내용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. 8월달에는 CU박스 보안 대장주죠. 4%대 리딩에서 당일 상한가를 갔습니다. 엔젤 로보틱스 로봇 대장주죠. 4%대 리딩에서 당일 상한가를 갔습니다. 10월달 넥스턴바이오 제약바이오 대장주죠. 3%대 리딩에서 당일 상한가를 갔습니다. 당일 시장을 주도하는 종목을 상승하는 출발 지점에 급등을 목표로 리딩을 하기 때문에 주식의 신세계를 경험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. 여기서 카카오톡 링크를 클릭하시면 가입 상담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.